우리가 드디어 이제 신약 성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동안 구약 성경을 계속 보다가 신약으로 넘어온 거예요. 신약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사복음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증언하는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을 사복음서 신약의 시작입니다. 성은아, 많이 피곤해? 모자 벗으면 안 돼? 너무 더웠고 전도사님 얼굴 보고 싶은데 안 보여가지고. 자, 등 딱 붙이고 정신 차리고 딱 바른 자세로. 전도사님이 예전에 백년 허리, 백년 목 이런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 책이 왜 백년 목, 백년 허리 이런 거 읽었겠어요? 전도사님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니까 읽어봤겠죠. 서울대학교 교수님이 그 책을 썼는데 그 교수님은 너무너무 바쁘셔가지고 내가 이 교수님한테 진료를 봐야 되겠다 딱 예약하면 오늘로부터 이 년 뒤에 예, 이렇게 진료 볼 수 있대요. 그러면 이 년 기다리면 어떻게 돼요? 목이 더 아프죠. 허리도 더 아프죠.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 선생님이 책을 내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책 읽어요, 안 읽어요? 안 읽으니까 이 선생님이 유튜브도 막 하셨어. 우리한테 책 안 읽으면 유튜브라도 해라, 봐라. 근데 우리가 유튜브도 안 보잖아, 모르니까. 그래서 이분이 우리를 위해서 유퀴즈에 나오셨어. 유퀴즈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바로 좋은 자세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딱 허리 펴고 목 딱 들고 좋은 자세를 딱 해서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허리랑 목 이런 전체적인 건강을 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성은아, 아까처럼 그렇게 하고 있으면 <gasps> 안 좋아, 자세가 아파. 그러면 알겠죠? 나중에 그러면 돈도 많이 들고, 돈이 많이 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고치기가 힘들어요. 지금부터 딱 우리 친구들은 어릴 때부터 좋은 자세를 만드세요. 알겠죠? 알겠지, 성훈아? 어? 자, 우리 너네가 좋아하는 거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자, 몇 개. 자, 이거 너네 좋아하지? 싫어요? 좋아하잖아요. 문화상품권. 문화상품권 좋아하잖아. 전도사님한테도 한 장 있네. 짠. 근데 여기는 만 원짜리인데 전도사님이 갖고 있는 거는 만 원짜리는 아니고 오천 원짜리. 자, 우리 친구들이 생일을 맞이하거나 또는 막 성경 퀴즈 대회 일 등을 했을 때 선생님들이 문화상품권을 우리 친구들한테 딱 이렇게 주시잖아요. 그러면 그 문화상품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뭐해요? 이거를 가지고 책을 사기도 하고, 그리고 영화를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게임머니를 충전해서 피씨방에서 사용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이거를 가지고 책을 사려고 서점에 갔는데 어? 이거 바꿔주지 않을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가은아, 어떻게? 그럼 안 되겠지. 그러면 이 문화상품권을 가지고 갔을 때 왜 거기서 이게 돈도 아닌데 책으로 바꿔주고 게임머니도 충전해주고 영화도 볼 수 있도록 왜 해줘요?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현금처럼 우리가 그곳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우리가 친구들에게 이렇게 줬는데 받지 않겠다 하면 어떻게 돼요? 화나겠지, 한영아. 너가 이만 원 문화상품권을 받았는데 이것을 게임머니로 충전할 수 없다면 화나겠죠. 왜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까? 화가 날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그렇게 약속이라는 것을 통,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어 있어요. 만, 약속으로 많은 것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어떤 게 있을까? 우리 친구들은 약속하면 친구와 친구 또는 부모님 이렇게 약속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 사회는 많은 부분들이 그런 약속으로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영흥교회 중고등부에서도 우리가 열한 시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비전센터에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중고등학생이 아직 아니고 초등학생들은 저쪽에 초등부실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 중, 친구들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성은이가 저는 초등부에 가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어. 그런데 중고등, 초등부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중고등부 학생이 되었으니까 중고등부에 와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예배 시간은 몇 시예요? 열한 시로 예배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열한 시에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예배를 딱 드리잖아요. 그리고 학교도 시간이 정해져 있죠. 만약에 학교가 요즘 몇 시에 끝나요? 다이아 요즘 학교 몇 시에 끝나? 어? 네 시? 그런데 담임 선생님이 안 돼. 너네 공부 좀 더 해야 돼. 너희들은 이제부터 집에 일곱 시에 간다. 이렇게 하면 좋아요, 싫어요? 그렇게 정해진 시간들을 지키지 않고 약속을 어기면 우리 친구들이 싫어할 거예요. 왜냐? 학교 네 시까지로 정해져 있어서 네 시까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네 시인 줄 알고 갔는데 일곱 시에 끝나면 마음이 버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내가 일곱 시인 줄 알았다면 도시락을 두 개 싸왔을 텐데 하나 싸왔고 너무 배고파서 이미 이 교시 끝나고 도시락을 까서 먹었는데 어떻게 버티란 말인가? 도시락을 안 싸가왔죠? 요즘에는 다 급식이니까.
그렇게 서로 간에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 일이에요. 그래서 약속, 그런데 이 사회에 보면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있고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은 신뢰라는 것을 갖게 돼요. 아, 이 사람은 정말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 그런데 맨날 지각하고 늦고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은 신뢰라는 것을 얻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항상 늦는구나. 그리고 어쩌다가 한번 늦는 사람은 어때요? 그 사람은 그동안 약속을 항상 잘 지켰기 때문에 신뢰라는 것이 쌓여 있어. 그래서 그 사람이 한 번, 두 번 정도 늦더라도 그 신뢰가 다 없어지진 않아. 여태까지 쌓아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람이 또 계속 늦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한 번, 두 번은 그동안 쌓인 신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뭔가 사정이 있었겠지. 뭔가 무슨 일이 있었겠지. 이 사람은 정말 늦을 사람이 아닌데 무언가 사정이 있었겠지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이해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네 번, 다섯 번 늦게 되면 어떻게 해요? 가은아, 남자친구랑 데이트 약속을 했는데 그 사람이 몇 번 늦는 것까지 이해해 줄 수 있겠어요? 남자친구가 널 정말 좋아한다고 하면서 만날 때마다 삼십 분씩 늦게 오는데 다섯 번, 여섯 번 그렇게 늦게 온다면 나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믿을 수 있겠어요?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신뢰라는 게 쌓이지 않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에 대한 그런 약속을 지킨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시종일관 약속에 관한 거래요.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형상대로 창조되어서 귀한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어떻게 됐어요? 죄를 짓고 하나님과 원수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시키시겠다.
원수된 우리를 다시 자녀의 자리로 불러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계속해서 약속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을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행적으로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신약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복음서의 예수님의 행적들에 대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구약에 이런 식으로 예언되어 있던 것이 신약에 이런 식으로 성취되었다. 이런 표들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마태복음에 처음 이렇게 나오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구약에서 시종일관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된 것입니다. 구약의 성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창세기에서 그리고 또 사사기에서 열왕기 상하에서 계속해서 봤던 말씀들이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럴 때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죠. 그런데 사람들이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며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죠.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살아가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일으키셔요. 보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은, 않은 사람들이 홍수를 통하여 심판받게 되고, 하나님을 믿었던 의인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통하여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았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만드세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스라엘의 민족들이 또 어떻게 돼요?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내세요. 근데 구약에서 그 일들에 대해서 시종일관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다고 계속 얘기해요. 성경에서 큰 일을 행하셨다고 구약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바로 출애굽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출애굽에서도 특별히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거기 그 홍해 바다를 마치 육지를 걷는 것처럼 걸어서 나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셨던 큰 일을 기억하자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요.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우리가 시종일관 기억하자. 여기에서 기억이라는 것은 추억하는 것과 기억하는 것이 달라요. 추억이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도 추억이 있나요? 시연아, 제일 좋았던 때가 언제야? 어? 생일? 올해 생일 아니면 작년 생일? 작년 생일? 딱 그때 생각만 해도 너무 좋죠. 딱, 아, 그때 친구들도 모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참 좋았었는데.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이전에 진짜 신나게 막 교회 와가지고 수련회 하면서 신나게 놀았던 거, 또는 친구들하고 코노 가가지고 신나게 놀, 놀았던 거 생각하고 그때가 참 좋았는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다시 돌아오기가 힘들어. 그때로 돌아갈 수가 없어. 그러면 그건 뭐예요? 그 추억하는 거야. 하, 그때가 좋았었지. 전도사님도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맨날 같이 놀았어요. 스무 살 때, 그리고 스물다섯, 서른 살까지는 막 진짜 거의 막 맨날 막 모여가지고 놀았던 것 같아요. 맨 막 중고등학교 때는 진짜 매일매일 모여서 농구하고 축구하고, 또 막 이십 대 초반에 계속 대학교 다니면서도 방학 때 막 친구네 집 중에 제일 넓은 친구네 집 가가지고 막 그 집에서 막 이 주 동안 막 있고, 막 친구가 야, 나 약속 있어서 나가봐야 되는데 이러면 야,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오잖아. 너 약속 있으면 나가. 우린 여기 있을래. 야, 친구가 이제 나가서 약속 있다고 나가면 우리가 그 집을 지키고 있는 거야. 그러면 또 부모님 오시면 아, 안녕하세요. 다녀오셨어요. 이러면서 막 이 주 동안 있었어. 근데 이제 나이가 몇 살이에요? 사십이 넘었잖아요. 그 집에 우리가 또 가서 그렇게 이 주 동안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한영아, 지금 그렇게 하면 돼, 안 돼? 지금 전도사님 그렇게 하면 돼, 안 돼? 아, 안 돼. 큰일 나는 거야. 전도사님 집에서도 전도사님 아내가 왜 안 와? 왜 안 와? 우리 집 있잖아. 그리고 또 그 집에서도 얘가 지금 전도사님이 거의 삼십 대까지 돼서도 그렇게 놓은 거는 좀 잘못한 거죠, 부모님한테. 근데 지금은 진짜 그러면 안 돼. 근데 가끔 그때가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때 참 재밌었는데 이렇게 추억하는 거예요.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가 없어. 전도사님이 코로나 딱 시작할 때 결혼을 했기 때문에 어, 원래 코로나 아니었으면 전도사님 결혼식에 막 우리 친구들도 다 초대하고, 어? 우리 친구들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막 어른들 삼만 오천 원짜리 뷔페 먹으면서 우리 친구들도 뷔페 먹으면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따로 피자 시켜주고 <laughs> 아니야 너네도 먹어 뷔페 먹고 막 오백 명 오고 막 그랬을 텐데 안 그랬단 말이야. 어, 오십 명 밑으로 오게 하라고 양가 합쳐서. 그래서 진짜 친구들한테 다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했는데 딱 초등학교 때 친구들, 아까 전도사님 이야기했었던 그 친구들만 딱 초대를 했단 말이에요. 다섯 명. 그래갖고 그 친구들 다섯 명 또 모여가지고 전도사님 밥을 한번 샀는데 이 년 만에 밥을 산 거야. 딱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가지고. 그래서 이 년 만에 모여서 같이 밥을 먹으면서 예전에 그 초등학교 때 이야기들 하면서 그러면서 딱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아, 우리가 그때 그 친구네 집 맨날 갔었잖아. 그때 거기나 한번 갔으면 좋겠다. <laughs> 부모님이 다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부모님 따로 사시는데 우리가 콕 집어서 그 부모님 집으로 놀러 가고 싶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돌아갈 수 없는 어떤 그런 추억, 아련하게 생각해요. 그런데 기억하는 거는 또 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매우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떤 딱 상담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 상담 받을 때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야, 전도사님 되게 좋았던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전도사님 그 좋았던 장소 또는 좋았던 것을 다시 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도사님 딱 생각해 봤어요. 아, 중학교 때 막 농구했었을 때 되게 좋았고 자전거 타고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전도사님 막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찬양하면서 다녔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이런 찬양을 부르면서 옛날 찬양을 부르면서 자전거 타고 돌아다녔단 말이야. 네, 그걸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 기억하고 자, 자전거를 샀어. 그 핑계 대고 전도사님. 그렇지만 난 이제 중학생이 아니니까 진짜 좋은 거 한번 사보자. 백만 원짜리 이십사 개월로 사가지고 아직도 안 끝났어 지금. 그걸 타고 막 돌아다니면서 거의 다 끝났어요. 한 여섯 번 내면 돼. 타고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찬양하고 그러면서 되게 좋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마음이 막 위로가 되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 기억하는 거는 다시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특별히 하나님 동행하셨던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셨던 것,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주중에 말씀 묵상을 하는데 시편 팔십오 편을 묵상했어요. 시편 팔십오 편에 하나님, 우리가 왜 이렇게 힘듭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바벨론에서 포로가 되었다가 다시 포로에서 해방돼서 이스라엘로 돌아온 상황인데 가뭄이 들어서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야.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그때처럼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찬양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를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그 예수전도단 디티에스 합숙하고 그 뒤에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셨던 일들, 도와주셨던 일들, 이런 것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때 나에게 일하셨던 것처럼 일해주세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중고등부 때도 기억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중고등부 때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았는데 어? 하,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 어떤 친구가 저 막 좀 모른 척하고 갑자기 말도 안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고 고민이 있어가지고 길을 가는데 그때 꼭 중고등부에서 막 기도도 막 열심히 하시고 전도사님에게 힘이 됐던 선생님 한 분 계셨는데 그 선생님이 전도사님 와가지고 어 이렇게 기도도 해주시고 내가 고민하고 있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이야기도 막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전도사님한테 너무 힘이 됐어요. 지혜가 정말 그 저, 전도사님한테 해주는 이야기가 전도사님 문제를 해결하는데 큰 힘이 됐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다음에 또 고민이 있을 때 길을 가면서 아, 하나님 또 그 선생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 선생님 만나서 또 하나님 기도도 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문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세요. 기도하면서 갔어요. 어! 그 선생님 또 만난 거야.
그래서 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 문제를 또 해결하고, 다음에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길 가면서 하나님 어떻게 했으면 좋, 좋을까요? 근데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 이 선생님 또 만나는 거 아니야? 또 저 선생님 오고 있는 거야. 그죠? 그랬고 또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런 고민들을 해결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전사님이 지금도 힘들 때, 지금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때를 생각하면서, 그때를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하나님, 그때 저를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 저에게 해답을 주셨던 하나님, 도와주셨던 하나님, 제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동일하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제가 압니다. 함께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하나님 이런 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분이래. 다야, 너 많이 들어봤지? 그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전지전능하시다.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많으시고 불가능한 것이 없으신 분이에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에요. 무소부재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디에나 계시, 동시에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거 너무 무섭잖아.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되게 나쁜 분이고 나를 미워하면 어떡해요? 너무 무섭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계속해서 얘기하기를 하나님 선하신 분이라고, 하나님 좋으신 분이라고. 얼마나 좋으신 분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그렇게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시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또 계속 얘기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시라고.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래. 하나님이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이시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약에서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이렇게 구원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다시 자녀 삼으실 것이다, 계속 약속하시는데 그 약속을 계속해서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뢰를 가득하게 쌓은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아유, 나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이렇게 믿음이 좋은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이렇게 하나님 잘 믿는 거예요?
아, 난 잘 모르겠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왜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시고 왜 이렇게 믿음이 좋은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인생 가운데, 엄마 아빠의 인생 가운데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가 쌓인 거야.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시지. 하나님 내 삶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지. 이런 신뢰가 쌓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교회 가보자, 믿어보자, 하나님께 예배 드리며 나아가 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그러한 경험이 생기기를 바래요. 전도사님도 딱 우리 친구들 중고등부 나이 때, 중삼 때 기도하기 시작하며 하나님께서 내 삶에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깨닫기 시작하는 나이였어요. 우리 친구들 가운데도 하나님 일하실 거예요. 아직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은 좀 기다려줄게. 잼민이니까 이제 막 예배 시간에 막 움직이고 막 뭐 과자도 몰래 먹고 막 이래도 전도사님 봐줄게. 이거 봐, 지금 과자 지금 과자 먹는 거야. 지금 뭐 떨어 어? 과자 떨어졌어? <laughs> 포켓몬 카드도 막 갖고 온 사람 없죠 혹시? 포켓몬 카드 어? 딱 이렇게 가방 안에 포켓몬 카드가 있을 수도 있고, 아직 뭐 중학교 일 학년이면 그럴 수도 있죠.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경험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약속은 어때요? 일방적인가요? 딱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지금은 안 그러겠지만 너희들 학교 여덟 시까지 와야 된다, 여덟 시까지 안 오면 지각하면 혼난다 해가지고 여덟 시 늦으면 막 학교 와가지고 선생님이 맨날 막 때리고, 요즘에 안 때리죠. 막 때려. 전도사님 때. 그러고 나서 어? 우리 친구들이 늦으면 선생님 막 때리면서 어? 선생님이 막 맨날 또 늦게 와. 어때요? 서로의 신뢰가 쌓여요? 쌓이지 않잖아. 약속이라는 건 상호적이라는 거야. 가은아, 너가 남자친구 만나려고 맨날 일찍 가는데 남자친구만 늦게 와. 이러면 계속 만날 수 있어 없어? 못 만나는 거야. 약속이라는 것은 상호적인 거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과의 그런 약속들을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백성. 그래서 그 약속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 의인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제는 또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도 알아가려고 노력을 해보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또 기도도 하고, 하나님 저 좀 지혜가 부족해요. 끈기가 부족해요. 하지만 제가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허락해 주세요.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공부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어 막 집에서 다른 친구들은 한 과목에 백만 원짜리 과외도 시켜주시는데 우리 집은 그렇게 과외를 백만 원짜리 시켜줄 힘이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에게 지혜 주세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한숨 자고 일어나요? 아, 공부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한번 구해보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지 안 도와주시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의지하고 한번 해보세요. 전도사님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 도전하고 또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던져놨으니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laughs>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신뢰를 얻으셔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한 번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보는 우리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